저는 박규리입니다. 5살입니다. 오늘은 군밤타령 해봅니다. 바람이 분다, 바람이 불어, 연평 바다에 어싸 군밤 분다, 싸줬네, 싸줬네, 군밤이요, 에레 밤이오구나. 여러분들 시작! 해야지! 이제 재밌죠? 이제 또 한 번 4절. 달도 밝다, 달도 밝다, 우주 강산에 어싸 저라리 밝아 있어줬네, 싸줬네, 군밤이요, 에레 생활밤이구나. 여러분들 시작!
달도 밝다, 달도 밝다, 우주 강산에 얼싸 따
강산에 어싸 저라리 밝아 있어줬네.
내 군밤이요.
다시 한 번 더. 틀렸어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.
네.
시작.
달도 밝다, 달도 밝다, 우주 강산에. 선생님 모르겠어요.
싸줬네, 싸줬네,
군밤이요, 외라 생율바랄 분다.
그 다음에 4절.
네.
시작. 개가 짖네, 개가 짖네, 눈치 없이도 있다. 함부로 짖네, 써줬네, 써줬네, 군밤이요, 에라 생물밤이오구나.